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단사이비 하나님의 교회 베트남에서 난리 났다. 네, 허경영은 미국인 판사 사망 의혹 K사이비 왜 이러나? 네, 이 국제적인 망신을 시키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이단사이비 하나님의 교회, 이자들은 이제 안상홍이다. 이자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다. 그리고 장길자는 어머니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외치고 있는 거죠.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이 하나님의 교회 정체를 알고 이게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지금 경찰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지금. 네, 그리고 이 허경영이는 미국인 판사 사망 의혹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은 트럼프 그리고 미국 대사관에 알려야 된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 여기에 연루된 엄청 많은, 엄청 많은 그러한 부역자들, 네, 측근들이 함께 심판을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이 고소장을, 네, 이 고발장이죠. 이 고발장을 지금 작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발장을 곧 접수하겠다. 네, 그리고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지금 이렇게 나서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 K사이비가 국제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네, 지금 이 베트남에서 이 하나님의 교회, 네, 이 하나님의 교회 불법 모임 적발, 당국 사회가 불안 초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VTV, 베트남 국영방송이에요. 네, 국영방송 VN에서 네, 베트남어로 뭐 응아이, 사오, 탕모이, 네, 꼬맘, 푸터, 파티엔, 네, 쓰리, 뇽, 응어이, 또, 즉, 신화, 덤, 자오자이, 팹, 리엔간, 호이, 탕특, 쭈어, 쩌이메, 네, 어머님의 교회, 이 어머님의 교회라고 표현했네요. 네, 따이, 쿠, 떠너, 사푸케, 네, 아주 이게 심각한 문제다. 네, 이렇게 지금, 네, 그래서 이 국영 TV인 VTV가 8일 보도를 했고요. 그리고 정부 당국에서도 2021년부터 경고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다단계 성격을 띈 단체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한 거죠. 다단계. 네, 그래서 지금 이 푸터, 네, 푸터 지역이면은 하노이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가야 하는 지역인데 그쪽에까지 퍼져나갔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베트남 경찰이 이제 하나님 어머니 교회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 어머니 교회. 네, 이들의 불법 종교 활동을 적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는 건데, 한국에서도 이단으로 규정된 단체고, 이 베트남 현지에서도 국가 인정을 받지 못하는 불법 종교로 분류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푸터성에서 지금 불법 종교 모임이 이루어지던 중에 경찰이 급습을 했다라는 거예요. 급습. 네. 그래서 이제 이들의 노트북, 태블릿, 43인치 TV, 인터넷 연결 장치 등을 이용해 하나님 어머니 교회 관련 콘텐츠를 시청 공유하며 종교 활동을 진행했다라는 거예요. 허경영이도 보면은 이 허경영이의 이 영성센터다, 여기 모여가지고 막 시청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는데, 이런 비슷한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죠. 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성경이라든지 신수건, 제단, 그리고 현금 봉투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이제 전자기기 증거물로 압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압수가 이제 같이 이루어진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관련 자료 수집 정리하고 있고 법에 따라 엄정하게 처리할 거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불법적인 선교 활동에 귀 기울이거나 참여하지 말고 유사 단체 활동이 의심된 경우에는 즉시 신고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VTV는 국가가 인정하지 않는 이 단체는 종교라는 이름을 악용해서 미신을 전파하고 교묘한 방법으로 참여자를 유인하고 가족관계를 분열시키고, 이 허경영이 이자도 이 가족관계 분열시키는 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여러 징후를 보인다, 이 지적하면서 이러한 단체 활동은 사회 불안과 이 혼란을 야기하고 사회, 문화, 도덕, 관습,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잠재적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사회적 불안을 일으킬 잠재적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2021년부터 이 단체의 사이비적 성격과 사회적 위험성을 경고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교회, 종교의 이름을 달고 있으나 다단계 구조로 운영되고 있는 종파다. 다단계. 허경영이 비슷하죠. 막 이 전국에 또 전 세계적으로 이자도 영성센터를 운영하면서 다단계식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냐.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이 단체가 코로나19 이 팬데믹 기간 틈타서 활동을 재개했고, 줌, 텔레그램, 스카이프 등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이버 공간에서 포교 활동을 확산하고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거죠. 그래서 베트남 국민은 종교에 관대하지만 종교의 선한 도덕과 사회 질서에 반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결코 관용적이지 않다. 네. 그러면서 이런 유형의 단체는 어떠한 형태로도 베트남에 활동할 수 없다, 이렇게 경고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가 사회 질서에 반할 때는 아주 엄정하게 이렇게 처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허경영이 같은 경우에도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자가. 그래서 이번에 미국인 전판사 사망 의혹이 터졌고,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이 자기 신도의 배우자가 코로나 때 사망을 했는데, 이 사건 관련해서 36억으로 입을 틀어막으려고 했다. 이게 입 틀막, 그러니까 입막음을 시도했다라는 의혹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이 허경영 피해자들은 고소장을 작성하고 고발장을 작성하고 있다. 그래서 고발장을 직접 접수하고 이 허경영 주변에서 일어난 의문사들, 그리고 이 의문사를 은폐시키려고 했던 그런 작자들에 대해서 강력한 심판을 내려치겠다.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겁니다. 이 허경영이가 감옥에 들어가서도 지금 피해자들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가 하면 가압류를 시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온유월에 서리가 내리듯이 지금 한 맺힌 피해자들이 허경영이를 반드시 심판하겠다. 이자를 강력하게 내려치겠다. 하늘의 심판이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하늘의 심판은 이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양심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양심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이 허경영이 이자에 대해서 하늘의 강력한 사람의 아주 무서운 양심의 심판이 내려치게 될 것이다. 이자가 이제 천벌을 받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 지금 대한민국의 K사이비들, 네, 이거 뭐 돌나라라든지 통일교, 신천, 이 통일교 일본에서 또 문제 많이 일으켰죠. 네, 이 신천지나 그리고 슈카이브 김태강이, 네, 이런 작자들 강력한 심판을 내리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